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의 소원들이 이루어지고 영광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들이 드러나는 저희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셨사오니 우리 가운데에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으로 하는 모든 수고에 복을 주시옵소서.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윤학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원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삼 주가 남았습니다. 하나님, 지혜 다하여 주시고 학문을 다하여 주시고 서적을 모든 과목들을 깨달아 알고 암기되고 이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등급을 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학과 학과에 지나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윤학이와 주원이 더 강건하여서 끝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윤지씨 이번 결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결혼 가운데 순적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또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찬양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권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내 너를 도우리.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한 번 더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사실 그리스도인인 저희들은 보지 아니하는 것들을 믿고 들리지 아니한 것들을 믿는 저희들입니다. 저희들이 예수 십자가에 피 흘리시는 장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지고 고통과 저주의 십자가를 진 것은 한 번도 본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 다른 사람들이 영화로 만들었던 것을 보았을 뿐이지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보고 우리의 눈으로 직접, 우리의 귀로 직접 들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성, 어제 그저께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을 나눈 것처럼 성령님의 그것은 보이지 아니하고 단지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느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예수가 있으면 한번 보여봐라고 한 그런 것처럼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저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은 어디에서 생기게 됐는가? 오늘 말씀에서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어, 말씀을 들음으로써, 설교를 들음으로써, 또한 방송 테이프를 통해서 그 설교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가 믿음이 생기게 되었고, 이 들음은 결국에는 그리스도의 말씀, 성경을 통해 말미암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것이 무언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더한 믿음이 생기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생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결단코 태산 같은 그 큰 믿음의 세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말씀을 암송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말씀을 전파하지 아니하면 계속해서 유아기의 그 신앙으로 유아기의 믿음으로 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나는 왜 믿음이 생기지 아니하지? 나는 왜 믿음이 자라지 아니하지? 나는 왜 계속해서 여기에 머물지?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지 아니한다는 것을, 믿음이 자라지 아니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말씀을 듣기를 축복하고 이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암송하고 마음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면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에서 비유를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에 주춧돌에 반석 위에 집을 짓는가, 그렇지 아니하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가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 보면 분명해집니다. 비바람이 치고 폭풍이 불 때에, 태풍이 칠 때는 모래 위에 쌓은 집은 금방 무너지고 허물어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지은 집, 돌 위에 반, 어, 세운 집은 비바람이 치고 태풍이 쳐더라도 어, 물이 범람할지라도 그것은 계속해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태풍이 몰아치고 휘몰아치고 얼음이 오고 환난이 오고 할 때에 모래 위에 쌓은 믿음이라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쌓은 집, 반석 위에 쌓은 믿음이라면, 말씀의 반석 위에 쌓은 집이라면 비바람이 치고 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말씀 위에 두고 우리의 말씀 위에 둠으로 말미암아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고 더 풍성하고 부유함을 누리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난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의 믿음을 말씀 위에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기분에 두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